하루 이틀 따지는 거 아니고 일주일 정도는 좀 평균 봐야 되거든요. 몸무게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하루 이틀.
짱미야,
그리고 먹는 거는 일단은 애기가 먹어야 될 양만큼 먹고 있는
짱미야.
표정 봐.
상태고, 무호흡 증상이라고 해서 애기 그 신경이 많다고
어휴, 어휴, 어휴.
어머, 왜 기지개 피고 있어요?
산소포화도나 심박수나 호흡수가 약간 떨어진 상태예요.
못나니.
진짜.
그거 있을 때는 보통 호흡 보조장치나 아니면 약 같은 거, 주사약 같은 거 쓰는데, 주사약 쓰는 건 있어서
어,
다리랑 비슷한데?
아직은 수액을 들어가게 거기로 이제 약을 써줘야 돼요.
뭐 다리, 뭐야, 다리 왜 그래?
아, 배야.
그래갖고 무호흡 증상 이전보다는 그래도 많이 줄기는 했는데 완전히 없어져야 되거든요. 없어지면 또 나와서 또 보조장치나 이제 약도 없이도 계속 먹는 게 괜찮을 것 같고 해서 그때까지는 좀 보통은 나이 이제 좀 애기가
뭐 다리 긴 거 봐, 이거.
다리 긴 거 봐.
들수록 그거 차고 하면은 괜찮아요. 네.
신기하다.
평균은 37초인데 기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지?
응.
애기들마다 다르고 빠르면 빠를 수도 있고 느리면
아유, 잘하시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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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우, 씨. 오우,
그거는 이제 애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애기에 맞춰서
어이, 짱미야, 왜 그래?
오이,
치료가 필요한 거고요.
음, 음,
어제는 이제 한 달씩 떨어져서 정상 치료 썼는데
아, 너무 웃기다, 얘.
입 벌리네.
아유, 아유,
다시 나오는 거 다시 확인해 봐야 되는데 목요일 날에 갔다 와서 그래서 나오고 나서 혹시라도 뭐 다시 올라가면 다시 해야 될 수 있어서 오늘 날라가면 될 것 같고 모유는.
아유.
짱미야.
저희 애기도 이쪽에 있어서.
짱미야. 어이구, 어이구. 짱미 밥 많이 먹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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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기지개 펴요.
어이, 뭐 씹어먹네? 오, 오, 오.
<laughs>
자유의 여신상 같네? 음,
아이고, 얼마나 키가 크길래.
고뇌도 하고,
진짜 손을 많이 쓴다.
발을 더 많이 써.
어, 그런가 봐. 오, 화이팅도 했어.
어, 음, 음, 음.
응, 응, 응. 아이고. 여기에서 찍으면 더 예쁘다.
똑같아.
더 가게? 아유, 옷 입었네. 원래 옷 입었었나? 안 입었었지?
응? 짱미야, 짱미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몸무게는 펜시크림 빠져가지고 1,700.
예.
흐린 것. <laughs> 짱미야,
어?
눈 뜬다.
응?
짱미야, 눈 좀 떠봐.
응?
응? 응?
응, 응,
응. <laughs> 이상한 소리네.
응.
발때 담그고. 어, 발가락. 엄지 발가락만 걸쳤어.
짱미요.
짱미야, 짱미야, 짱미야.
엄마 조용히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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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짱미야, 눈 좀 떠봐.
응?
아유, 뱃속에 좀만 더 있지. 응, 응.
음.
음.
어이구, 어이구, 표정 봐.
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턱 꿰고 있네. 어이, 오,
아이고, 개고 개고.
기지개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전에 오셨었어요.
네.
몸무게 비교가 1660.
선생님, 그 빌리루빈 수치가 아직 결과 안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때 안 나왔었어요?
네.
아, 애기 떨어져서 6시에 떴어요.
네. 아, 진짜요?
네, 6시에, 오후 6시에 떴고, 아, 네, 보고 말씀드릴게요.
혹시 몇 나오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먹는 건 21cc 떴어요. 튜브로. 그래서 애기가 저희 공갈 젖꼭지 애기 있어요? 우리 젖꼭지?
아니요, 아직 없어요.
아, 그러면, 왜냐면 애기가 아직 사실 태어나면 멀었고, 입으로 먹으려면 34주 이상 있어야 돼서, 그래가지고 저희가 우선 저희 공갈 젖꼭지를 사시거든요.
네, 네. 아,
보통 미숙아라 잠깐 있다 가리기보다는 약이 덜 돼 있을 것 같아서 각자 개인 공갈 젖꼭지를 사와요.
아,
음.
그래가지고 한 2개 정도 준비하시면
네,
공갈 젖꼭지 두 개요?
네, 누리개 하고, 애기 아까도 되게 먹고 싶어 했을 건데 일부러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진짜요?
보제.
짱미야. 어우,
음,
수연이 닮았는데, 이럴 때?
음. 그러니까. 수는 줄 알았네. 음, 음, 어이구, 내 얼굴.
어우, 우.
음, 어.
어, <laughs> 그러게.
잠꼬대가 심한가 봐.
그래서 묶어놨나 봐. 굴러 떨어졌나? 자다가?
짱미, 목 디스크 걸려요.
응, 응, 응.
어이.
여기도 찍어봐.
우.
공주님 보주를 전에?
음.
응.
다리는 저게 힘들 것 같은데? 짱미.
짱미야.
항상 여기고
1분 22초가 넘어가는데?
어이구, 고개 좀 돌리네. 엄마 아빠가 외면했네. 짱미야.
오, 개어낸다, 개어낸다.
아이고, 아이고. 짱미야.
응. 여기에서 보니까 귀엽다. 보여주기 다 한 거.
감사합니다.
짱미야. 짱미야. 오, 오. 응.
짱미 눈썹이 일자가 아니네.
그러게. 갈매기 같네.
난 내 눈썹인가? 그럼? 난 일자 눈썹이 좋은데. 에이, <laughs> 너도 좋아, 일자가? <laughs>
짱미 오늘따라.
나, 에이, 에이, 시끄러?
자기랑 내 눈썹이면 예쁘진 않을까, 눈썹이. 나도 눈썹이 예쁜 편이 아니라서. 아이고.
내 눈썹이 아래로 꺾인 눈썹이라.
응. 응.
어이, 어이, 눈썹?
으이, 응.
눈썹? 눈썹?
그랬었네.
일단은 아기는 어제랑 똑같아요. 1730g이고요. 소배변도 다 잘 보고 33cc, 오늘 1cc 더 드려서 33cc를 권장드릴게요.
어,
네.
어이구, 어이구.
없네.
에이.
계속 고개 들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이제 입으로 먹고 하면은 이제 베개가 이제 팬티형 기저귀는 비싸요.
음,
좀 이게 좀 더 싼 거거든요. 그래서 베개 같은 거 하려고 이게 하나당 한 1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병원에서 신생 일자형 기저귀라고 말씀하시면
음, 음.
아, 혹시 여기 지하에 파나요?
네, 지하에도 팔고 이제 딴 데도 팔긴 하는데 그건 좀 크더라고요.
네, 이게.
에이, 만세. <laughs> 어우, 어우, 표정 봐.
어, 얼굴 펴. 얼굴 펴.
어우, 짱미야.
얼굴 펴.
어우, 짱미야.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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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귀도 만져.
아이고, 어이구, 그러네.
어휴.
<laughs> 귀여워. 만세도 하고. <laughs> 웃었다.
짱미야. 짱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짱미야.
아이고,
아, 만두귀 됐네, 만두귀.
아이고. 찐빵 같이 생겼네. 아, 입에 있는 거 떨어지겠다.
눈부셔서 피하나?